다양한 판매자들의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중심에는 account manager가 있습니다. 마켓플레이스에서 seller management 조직이란 쿠팡에 입점한 seller들을 성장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seller들의 비즈니스 환경을 파악하여 seller의 성장 기회를 만들어내는 것이 AM의 역할입니다. 또한 더 혁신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창의적인 사고가 추가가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seller가 성장하고 AM 역시 스스로 성장하는 구조입니다. 저는 워킹맘이자 육아휴직을 하고 돌아온 여성 리더입니다. 쿠팡에서는 제가 여성이던 육아휴직을 쓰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면 언제든지 승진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쿠팡에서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다양한 접근 방식과 강한 실행력으로 결과를 만들어내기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가지신 분이라면 누구나 쿠팡에서 성장할 수 있고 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변화를 즐길 수 있는 분이라면 언제든 환영합니다. 이커머스 시장의 빠른 성장에 따라 D2C 비즈니스, 즉 소비자와 seller를 바로 연결하는 오픈마켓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이 오프라인 B2B에서 온라인 B2B로, 또 온라인 B2C에서 D2C 비즈니스로 변화함에 따라 이커머스 시장의 미래를 열어가는 쿠팡에서는 이러한 시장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시대의 흐름을 누구보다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인재를 모집합니다. 글로벌화된 이커머스 시장에서 쿠팡은 다양한 문화, 다양한 인종이 함께 글로벌한 culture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한 인재들과 함께 일하며 글로벌 mindset을 배우고 싶은 열린 마음이 있다면 어떤 분이든 환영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성장 솔루션을 판매자에게 제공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쿠팡 마켓플레이스 세일즈 조직은 쿠팡에 입점한 판매자분들의 비즈니스를 확대하고 매출을 성장시키기 위해 seller의 비즈니스를 이해하고 쿠팡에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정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쿠팡이 제시하는 다양한 솔루션이 판매자의 비즈니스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매칭해야 하며 서로 윈윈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구축해야 합니다. Aim high and find way. 주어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시는 분, 문제점을 보고 지나치지 않고 deep dive를 통해 완벽하게 이해하고 끝까지 파고드는 열정을 가지신 분, 거대한 파도가 닥칠 때 두려워하지 않고 파도 타기처럼 즐기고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 있는 분, 언제든 환영합니다.
대한민국 이커머스를 이끌어 나갈 쿠팡 마켓플레이스 가치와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
최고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은 분.
지금 바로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